오늘 운세와 주역 한마디 바로 시작합니다. 한자 없고 난이도 없고 추상성 없는 소위 산물을 가지고 주역을 쉽고 짧고 현대적으로 해석해 드립니다. 오늘 괘는 천수송입니다. 논쟁을 피할 수 없다면 송괘가 알려주는 지혜로운 해결법이라는 제목으로 오늘의 기운을 살펴봅니다. 이 괘를 소개하면 주역 64괘 중 여섯 번째 괘입니다. 이 괘는 갈등과 분쟁 해결을 상징하죠. 괘상을 보면 위에는 하늘을 상징하는 건괘, 아래에는 물을 상징하는 곤괘의 모습입니다. 하늘과 물이 충돌하는 형상으로 의견 차이와 다툼을 상징합니다. 즉 송은 말다툼이나 소송을 뜻하며 갈등 속에서 현명한 대처를 강조합니다. 이 괘를 의미를 잘 설명하는 갈등과 올바른 해결이라는 제목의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어느 날 두 농부가 물을 두고 다투게 됩니다. 위쪽 농부는 말합니다. 물이 먼저 내 땅을 지나니 내 것이다. 아래쪽 농부는 반박합니다. 하지만 내 땅이 더 아래에 있으니 흐르는 물은 내 것이다. 결국 그들은 마을의 원로를 찾아가 중재를 요청하게 되죠. 원로는 조용히 말합니다. 물을 나누어 쓰되 먼저 위쪽 농부가 사용하고 아래쪽 농부가 그 다음에 쓰시오. 두 사람은 이 해결책에 기꺼이 동의했고 갈등은 평화롭게 마무리됩니다. 이처럼 송괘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감정이 아닌 이성, 다툼이 아닌 중재로 문제를 풀어야 한다고요. 이와 같이 천수송괘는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이성적으로 갈등을 해결하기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송괘의 괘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송, 유부, 질척, 중길, 종흉, 이견대인, 불이습대천. 이를 해석하면 송괘는 믿음이 있으나 억눌려 두려워하니 중도에 그만두면 길하지만 끝까지 가면 흉하다. 대인을 보는 것이 이로우나 큰 강을 건너는 것은 이롭지 않다. 이 얘기는 갈등은 오래 끌수록 해로우니 제3자의 도움으로 빠른 시간 내에 해결하는 것이 유리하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괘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감정에 휘둘리지 말라. 분노나 자존심으로 대응하면 갈등이 더 깊어집니다. 예를 들면 회사에서 의견 충돌 시 감정보다 사실과 근거로 접근하는 것입니다. 둘째, 중재자를 활용하라. 객관적인 제3자의 조언은 빠른 해결의 열쇠입니다. 예를 들면 가족 간 갈등 시 변호사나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입니다. 셋째, 빠른 해결을 추구하라. 갈등이 깊어질수록 감정이 상하고 관계는 멀어집니다. 예를 들면 친구와의 오해는 즉시 풀고 관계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송괘가 전하는 오늘의 운세가 하늘에서 내려왔습니다. 네 가지로 나누어 설명합니다. 시운, 분쟁이 생길 수 있는 시기입니다. 양보와 타협이 최선의 전략입니다. 재운, 돈과 관련된 분쟁이나 오해에 주의하세요. 계약이나 투자 시 반드시 문서 확인을 철저히 하세요. 가정운, 가족 간 감정 충돌 발생 가능성이 높습니다. 감정을 앞서기보다는 대화를 우선하세요. 건강운, 스트레스로 인한 면역력 저하에 주의하세요. 명상, 산책 같은 정신적 안정이 필요합니다.
천수송괘는 우리에게 전합니다. 싸움에서 이기는 최선의 방법은 싸우지 않는 것이다. 갈등은 피할 수 없지만 그것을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인생의 질을 결정합니다. 감정보다 이성, 고집보다 유연함으로 갈등을 지혜롭게 마무리하세요. 상수주역은 여러분의 평화로운 여정을 응원합니다. 주역의 숲으로 한 걸음 더 들어오고 싶다면 여기 상수주역TV에서 매 5일마다 방영 중인 풀 영상으로 들어오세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내일은 조직과 리더십을 상징하는 지수사 괘로 찾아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